하루에 쓰레기 생각 얼마나 하세요?
아, 아, 하루 종일 합니다. 출근할 때도 하고요. 일할 때는 물론 더 많이 하고요. 밥 먹을 때도 문득문득 귀금속이 들었다. 추출하면 돈이 될 수 있을 만한 게 가끔은 금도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요. 재활용, 매립재로 고부가가치 재활용 기술 개발하는 그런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. 처리하는 방법은 크게 재활용, 소각, 중화, 매립 이렇게 네 가지가 처리 방법인데요. 가장 환경적으로 유해한 처리 방법은 매립입니다. 매립되고 있는 폐기물 십구 년 기준으로 세 가지 있었습니다. 구리 슬러지, EMC, CV 분진이라고. 지금 이십일 년 유월 기준으로는 매립장에 버려지는 폐기물은 없습니다.
일도 없나요?
네, 한 톨도 없습니다. 첫 번째로 한 게 구리 슬러지라고, 반도체 생산함에 있어서 이 필연적으로 폐수가 발생하는데요. 이 폐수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부산물로 발생되는 걸 저희가 슬러지라고 부릅니다. 어, 무기 슬러지 같은 경우는 전량 그 시멘트 업체에서 재활용하고 있는데 하루에 칠백에서 팔백 톤 정도 발생합니다. 양옆으로 눌러 짠 모양입니다. 짜서 짜고 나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, 이렇게 똑 떨어져요. 구리 슬러지 같은 경우는 구리가 마-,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유해성 있는 폐기물로 분류가 됩니다. 이 슬러지가 들어가서 이 전기 분해를 통해서 이온화를 만들고, 여기 틀 같은 데에다가 구리 쇳물 이렇게 와서 이 빨갛게 굳혀지고 다 굳어지면 이런 형태로. 구리 슬러지가 이 퍼센트의 구리를 함유하고 있거든요. 그거를 추출해서 대략 일 년에 한 이십에서 삼십 톤 정도의 구리를, 괴를 만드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원료값이 많이 올라서 킬로당 몇천 원 단위로 판매를 하거든요. 핸드폰 뒷면 보시면 까보시면 막 이렇게 회로 같은 거 있잖아요. 이엠씨라고 epoxy molding compound라고 하는데요. 반도체 이 회로를 보호하는 보호 소재, 플라스틱 보호 소재입니다. 열 경화성 소재다 보니까, 어, 불에 소각되지도 않고 재활용처도 어려운데요. 파분쇄를 통해서 이 플라스틱 원료로 활용할 수 있는 기술 개발 완료했고요. 재활용 전환에 두 번째 성공하고, 마지막으로 CV 분진이라고 하는데요. 청정도가 구십구 점 구구 뭐 이렇게 엄청 먼지 한 톨 없이 관리가 되려면 필터가 있거든요. 그 먼지들을 저희가 재활용을 못하고 있었어요. 왜냐하면 먼지니까 먼지를 뭘로 재활용하겠어요. 근데 환경안전연구소라는 데서 분석해보니 어, 먼지에 귀금속이 들었다. 유가금속 추출한다는 분진이 이 분진이거든요.
그래서 여기 보시면 거기서 이제 뭐 희귀금속들을 추출하는 기술들을 장장 일 년간 개발을 해서 올해 사월에 성공했습니다. 분석할 때마다 조금 데이터가 나오, 다르게 나오긴 했지만 뭐 이산화규소, 텅스텐, 티타늄도 있었고 가끔은 금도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요. 저희는 네. 먼지까지도 재활용하고 있습니다. 반도체 업계 최초로 땅에 묻는 폐기물을 없애서 저희가 자랑 많이 하거든요. 아, 저희 땅에 묻는 게 없습니다 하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이 성과들이 기사화도 많이 되는데 유엘 매립제로 인증해서 재활용률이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이상일 때 부여받을 수 있는 플래티넘 등급을 기흥화성 평택사업장이 추가로 취득을 했고,
하루에 쓰레기 생각 얼마나 하세요?
아, 아, 하루 종일 합니다. 출근할 때도 하고요. 일할 때는 물론 더 많이 하고요. 밥 먹을 때도 문득문득 잔반이 나오면 <laughs> 잔반 처리 생각도 하고, 이제 쓰레기는 웬만하면 더러워 보이지도 않고요. 좋은 방법으로 재활용될 수 있는 어떤 자원이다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국내 사업장 총 통합해서 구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법적으로 재활용이 되지 않는 품목도 있고요. 기술이 부족해서 불로 태우거나 다른 식으로 처리하는 폐기물들이 있는데 이것까지 재활용을 전환해서 재활용률 백 퍼센트 목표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거랑 비슷한 규모로 또 고부가 가치 재활용을 하려는 또 프로젝트도 하고 있어서.
약간 스포 없, 없어요?
스포요? 아, 이게 특허를 받은 거라 스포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제가 하는 업무가 특별하지는 않지만 당연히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. 환경에서 그 제로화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환경인들의 목표랄까?